우리나라가 이제 우측 통행을 하고 있는데 일본에 가면 좌측 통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홍콩에 가면 좌측 통행을 하고, 그러니까 길 건널 때 위험하죠. 감각이 다르니까. 그 일본에 이제 있으면서 바꿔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게 습관적으로 그러니까 왼쪽을 먼저 보게 되고 그다음에 오른쪽 보고 이런 식으로. 왜 이쪽에서는 좌측 통행하고 우리는 우측 통행하고 왜 그럴까? 영국에 가면 또 좌측 통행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봤더니 이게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었대요. 이제 예를 들면 로마 시대에 그 사람들이 이제 로마 시대는 칼을 주로 찾잖아요. 칼을 보통은 왼쪽에 찾아요. 왜냐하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제 오른손잡이라고 치니까. 그래서 그 로마 시대 때는 이제 뭐 좌측 통행을 했다 그러는데 그게 칼 빼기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뭐 근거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봐도 그건 이상한 것 같아요. 뭐 적이 뭐 왼쪽 오른쪽 가리고 튀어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 이상한 얘기죠. 그리고 중세에도 이제 좌측 통행을 했다는 말이 있는데 그때는 그것이 뭐 이제 법규 같은 건 아니었대요. 그냥 이게 권고 상황 같은 거죠. 일종의 습관. 보통 이렇게 하더라. 근데 제가 보기에는 중세라든가 고대라든가 그런 것은 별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좌측통행, 우측통행이라는 거는 교통량이 급격히 늘어나서 정하는 게 낫겠다, 차라리. 그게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됐을 때 시행됐겠죠. 그전에는 뭐 없으니까 마차도 별로 없고 자동차도 별로 없으니까 뭐 그런 걸 할 리가 없죠. 그래서 여기 기록에 의하면은 제일 먼저 시행했던 것은 이제 프랑스혁명 이후래요. 그때 이제 바꾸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때 바꾼 이유는 귀족과는 다른 쪽으로 가자 이런 거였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그 프랑스 혁명이 약간 재미난 혁명이에요. 여러 가지로. 왜냐하면 그 달력 같은 거를 통째로 바꿨어요. 근데 그런 게 너무 이제 심했죠. 그러니까 이제 오래 지탱되지 못했지만 여러 가지 남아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때 어쨌든 이런 것이 시행됐었대요. 한쪽으로 가자. 그런데 그것이 유럽에서 일반화된 거는 나폴레옹 때문이라고 하죠. 나폴레옹이 이제 유럽 전체를 정복했을 때 한 가지로 통일했다는 거예요. 힘이 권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나폴레옹한테 점령당하지 않았던 지역은 달랐겠죠. 그 중에 하나가 체코슬로바키아라는 거예요. 거기는 이제 좌측 통행을 하고 있었는데 체코슬로바키아도 우측 통행으로 바뀌었대요. 그게 히틀러가 체코슬로바키아를 점령한 다음에 바뀐 거래요. 그런데 영국은 나폴레옹도 점령 못했고 히틀러도 점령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좌측 통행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유럽의 사정이고, 이제 미국으로 가면은 그 18세기 후반경에 이제 미국도 마차를 썼다는 거예요. 큰 마차. 그 마차가 서로 지나갈 때 어느 쪽으로 지나가는 게 더 좋을까 이런 거가 나왔었나 봐요. 그런데 이 기록에 의하면 그 우측 통행을 하게 되면은 마부가 그 중앙선을 잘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마부가 앞에 말이 한 네 필, 두 필 있으니까 그 채찍을 하잖아요. 그럴 때 손쉽게 달 수 있냐. 그래서 이제 좌측 우측 통행을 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럴듯한데 그렇게 실효적이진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시도 미국은 넓은 나라고 꼭 뭐 우측통행을 할 이유가 없죠. 마을에 들어서서는 이제 우측통행을 하겠지만 그때도 큰 마차가 우선권이 있었겠죠. 그럼 뭐 작은 마차는 찌그러지지 않았겠어요. 특별한 그게 뭐 벌금 내는 건 아니었던 것 같고. 그래서 결정적인 거는 1920년대 미국에서 자동차의 발명이죠. 자동차가 대량 생산이 시작됐다. 그 얘기는 전혀 다른 것이죠. 자동차는 마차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고 위험하잖아요. 그런데 도시가 생겼어요. 밀집된. 그러면 도로는 한정되어 있고, 그렇다면은 방향을 정해야 되겠죠. 그럴 때 이제 그 마차의 영향으로 우측 통행으로 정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미국이 세계 최고의 강국이 됐으니까 당연히 따랐겠죠. 미국 자동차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미국 자동차에 맞게끔 도로를 건설하는 거죠. 그러니까 규칙을 만들고. 그래서 이제 우측 통행이 이제 일반화됐다고 믿어지는데, 근데 전 세계적으로는 1960년대 이후에 우측 통행이 많이 실시됐대요. 왜냐하면 아프리카 식민지가 이제 풀리면서 아프리카 식민지에서는 보통은 이제 자기네를 지배했던 나라를 따라간 것이 보통이었다는 거죠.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나이지리아가 1972년, 그 다음에 74년에 케냐가 마지막으로 우측통행을 실시했대요. 그러니까 전 세계가 이제 우측통행이 됐는데, 물론 이제 미국의 영향이 크게 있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남아있는 나라, 좌측 통행하는 나라는 이제 58개국 정도 된대요. 그런데 다 그것이 영국의 식민지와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호주, 뉴질랜드는 우측 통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근처에 있는 사모아라는 나라가 걔도 우측 통행을 하고 있었는데 좌측 통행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측 좌측 통행을 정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미국이라는 강대국도 있고 식민지라는 그런 문제도 있지만 또 하나는요, 옆에 있는 나라가 어떤 걸 실시하느냐가 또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모아는 뉴질랜드나 호주에 비해서 작은 나라인데 바로 옆 동네거든요. 그런데 자기네보다 큰 나라가 옆에 있는데 다 좌측 통행을 한다. 그럼 그쪽으로 바꾼다는 거예요. 왜? 그래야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스웨덴 같은 경우도 이게 우측 통행으로 바꿨나? 그런데 그게 얼마 되지 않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엄청나게 비용이 많이 들었대요. 도로 표지판이고 뭐고 다 바꿔야 되는 거잖아요. 모든 거를. 하지만 이제 여러 가지 이유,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은 이런 것 때문에 바꾸는 거죠. 그런데 그 이웃나라 때문에 바꾼다 이런 거는 역시 경제성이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뭐 자동차가 위주니까 그게 어디 나라 것이냐에 따라서 교통 규칙도 정해지지 않았을까 이런 짐작을 해봅니다.